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방언에 대해서는 이번 영상을 끝으로 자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더 우리 영의 경각심, 기독교인의 구원에 관한 깊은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제작하면서도 머리가 어지럽고 속이 메스꺼운 게 다시는 보고 싶지 않은 영상입니다. 다만 아직 정신 차리지 못한, 구원받지 못한 자칭 기독교인들에게 가감없이 소리질러 봅니다. 오늘은 세계 속의 방언 진언을 통하여 마귀가 들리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에서는 초대교회가 시작이 될 때에 교회는 100% 유대인들로만 구성이 되었어요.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충만하여 타 언어를 할 때에 세계 각국에서 왔던 온 유대인들이 자기가 살던 나라의 언어를 들었던 겁니다.
그들이 모두 놀라고 이상히 여기며 서로 이르되 보라, 말하는 이 사람들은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그런데 어떻게 우리 각 사람이 우리가 태어난 곳에 우리 언어로 듣느냐? 우리는 바대 사람과 메대 사람과 엘람 사람이며 또 메소포타미아와 유대와 갑바도기아와 본도와 아시아와 브루기아와 밤빌리아와 이집트와 구레네 부근의 리비아의 여러 지방에 거하는 사람이고 또 로마에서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 개종자와 크레테 사람과 아라비아 사람이라. 그들이 우리 언어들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말함을 우리가 듣는도다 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각 나라의 언어로 타 언어로 말하니 세계 각지에서 온 유대인들이 다 알아들었다는 겁니다. 라라라 다다다 이런 말이 아니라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타 언어로 말을 한 겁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0절. 다른 사람에게는 여러 종류의 타 언어들을 다른 사람에게는 타 언어들 통역함을 주셨으나.
여러 종류의 타 언어라 함은 각국의 타 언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우리가 구원받은 증표로 타 언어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형제들아, 이제 나는 영적 선물들에 관하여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대언하나 완전한 것이 오면 그때에는 부분적인 것이 없어지리라.
완전한 성경 말씀이 우리 손에 주어졌습니다. 초대교회 때에는 성경이 부분적으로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에는 대언하는 사람이 직통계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타 언어로 각 나라 언어로 대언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각 나라 언어로 성경이 번역되었기 때문에 부분적인 은사 타 언어가 없어졌답니다. 완전한 것이 오면 부분적인 것이 없어지리라. 성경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마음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 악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같은 하나님, 같은 성령님의 가르침을 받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분에게서 받은 기름 부음이 너희 속에 거함으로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바로 그 기름 부음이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며 또 그것이 진리요 거짓이 아닌즉 그것이 너희를 가르친 대로 너희는 그분 안에 거할지니라.
그러나 말씀을 믿지 않고 자신의 경험담 체험을 믿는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 걷는 사람들이 믿음이 있겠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세계 각국의 방언과 진언 이런 걸 좋아하는 가짜 성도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 아비 마귀가 하는 일들을 잘 보고 열심히 따라해서 제3의 눈도 각성하며 미륵불이 되어 마귀의 신비한 일을 열심히 해보세요. 당신들이 하는 방언 진언이 마귀 들린 자들이 하는 짓임을 잘 알기를 바랍니다. 이거 완전 기독교에서 하는 가짜 방언과 구별이 안 되네요. 이러면 누가 진짜 방언인지 도저히 모르겠는걸요? 그래서 자칭 기독교 모임에서 방언하는 소리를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이게 정말 비슷한지. 와, 저는 도저히 뭐가 다른지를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차이점을 아시겠나요? 제가 볼 때에 같은 종교인 것 같이 방언이 똑같습니다. 도대체 마귀의 방언이랑 성령의 방언의 차이점을 모르겠습니다.
오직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교도들과 같이 헛된 반복의 말을 사용하지 말라. 그들은 자기들이 말을 많이 하여야 아버지께서 들으실 줄로 생각하느니라.
제가 앞전 영상에서 여러 번 말했던 내용인데 현대 방언이라는 것은 타 언어가 아니라 인도의 힌두교에서 넘어온 만트라라고 해서 같은 말을 지속적으로 반복하며 손을 흔들고 몸을 좌우 앞뒤로 흔들면서 무아지경에 빠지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렇게 무아지경에 빠져서 정신이 흐릿하게 되면 거기서 악한 영이 들어오는 거예요. 일명 귀신 들렸다, 빙의현상 마귀 들림이라고 해서 자신의 몸을 마귀에게 내어주는 의식이에요. 그게 1990년대에 우리나라에 들어온 뉴에이지 운동으로 인해서 조용기 목사가 힌두교에서 가지고 온 거란 말이에요. 그런 영적인 마귀 들림의 현상을 잘 만들어 놓은 영상 하나 보실게요.
지금 교회에서 이런 일들을 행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마귀의 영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다만 마귀의 악한 일에 동참하며 이걸 하나님과 소통한다고 생각하며 평생을 그리 살다가 죽는 거예요. 이런 진언 방언이 힌두교뿐만 아니라 여러 종교에 있다는 겁니다. 종교만 다르지 똑같습니다. 같은 말 반복하며 무아지경에 빠지는 행위는 모든 종교가 동일하다는 겁니다. 다 똑같은 패턴인 게 읽혀지시나요? 예, 방언은 성경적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언이 다른 종교들하고 같다고 생각하나요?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방언은 타 언어, 즉 외국어를 말씀하시는 겁니다. 중언부언하며 똑같은 리듬 패턴으로 알아듣지 못하는 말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 이런 리듬 패턴으로 마귀에게 몸을 내어주는 의식을 하나 더 시청하겠습니다. 저도 영상 제작하면서 속이 미식거리고 토 나오려 하네요. 이런 샤머니즘, 마귀 들림의 영상은 이제 마지막으로 올리고 다시는 올리지 않겠습니다. 와이크루는 신과 초자연적인 조건을 갖춘 수준의 영에게 숭배하는 의식입니다. 무에타이 선수가 영적인 힘을 가지기 위해 행하는 의식인데 이런 리듬을 타다가 종종 마귀에게 종식당하여 맞아도 아프지 않으며 초인적인 힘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이런 와이크루와 같은 숭배에 참여하다가 마귀 들린 사람들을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와이크루도 똑같은 반복적인 음악 리듬으로 인해 사람이 무아지경에 빠져서 자신을 잃어버리고 그 안에 마귀가 침투해서 그 사람의 몸을 장악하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진언, 방언, 와이크루 의식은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반복적인 같은 말, 음악, 리듬이라는 공통적인 진언 방언들로 쉽게 마귀가 침투해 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기독교에서 하는 방언은 마귀를 부르는 주술인 겁니다. 아마 방언하는 교회에서 아픈 사람들, 다친 사람들, 죽은 사람들 많을 겁니다. 교회는 신비로운 체험을 하는 곳이 아니에요. 정신들 차리세요. 방언하는 목사들 정신 차리세요. 그리고 이런 영상 제작해도 믿지 않는 사람들 많을 겁니다. 자신의 체험 간증을 더 중요시하는 사람들은 믿음이 없습니다. 정말 적은 자만 구원받아요. 교회 다닌다고 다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닙니다.
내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지는 아니하고 오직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내게 이르기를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대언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의 이름으로 마귀들을 내쫓지 아니하였나이까? 주의 이름으로 많은 놀라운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결코 알지 못하였노라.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너희는 내게서 떠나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들을 듣고 그것들을 행하는 자를 나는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하리라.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그것이 무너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그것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라. 나의 이 말들을 듣고 그것들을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자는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으리라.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그것이 무너져 그것의 무너짐이 심하였느니라 하시니라.